궁금너들아, 요즘 너희들의 속은 어때? 혹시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더부룩하거나 그렇진 않아? 그 왜 시간이 지나면은 괜찮아질 줄 알고 너희들 지금 박치하고 있는 건 아니지? 그러면 절대 안 돼. 나이 먹을수록 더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불편해진다. 어떻게 알았냐고? 사실 뭐 나도 알고 싶지 않았는데 이게 한 살 한 살 시간이 지나고 나이를 먹다 보니까 몸으로 느끼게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궁금너들의 속을 편하게 해주는 아이템을 가져왔어. 짜잔! 이게 바로 올데이잇의 곡물 효소야. 아마 우리 궁금너들 효소, 효소 정말 많이 들어봤을 거야. 이 효소가 우리 몸의 소화를 도와주고 또 화장실을 잘 가게 해주거든. 쾌변을 도와주고 더부룩한 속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주 똑똑한 친구야. 그래서인지 요즘 효소 제품도 엄청 많이 먹고 또 내 주변에도 효소를 챙겨 먹는 사람이 진짜 많고 나 역시도 정말 꾸준히 효소를 섭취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그런데 왜 정말 그 수많은 많고 많은 효소 중에 왜 하필 이 아이냐고? 너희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내가 이 그 효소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내가 깐깐하게 또 이렇게 보고 골랐는지 너희들한테 알려줄 거야. 왜 인터넷에 시중에 파는 거 정말 많거든. 대충 그 세일하는 거 보고 아, 이게 싼 거 같아요. 이게 가성비 좋은 거 같아요. 그러면서 사면 절대 안 돼. 왜냐하면 효소는 가격이 아닌 역가 수치를 따져야 하거든. 역가 수치가 뭐냐면 효소의 활성도를 나타내는 거라고 해. 수치가 높을수록 효소가 더 활발하게 내 몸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거지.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더 의욕적으로 분해해 줄수록 내 속은 더 편안해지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효소를 고를 때는 꼭 역가 수치가 높은지 체크를 해봐야 돼. 참고로 올데잇의 곡물 효소는 역가 수치가 470만 유닛이야. 사실 이렇게 말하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감이 잘 안 올 거야. 그 시중에 파는 효소 중에 역가 수치가 100만 유닛 이상인 제품을 찾기가 쉽지 않아. 그러니까 이 올데잇의 곡물 효소가 무려 3배 이상의 역가 수치를 갖고 있으니까 이거 정말 엄청난 거 아니야? 그만큼 우리 몸에도 더 좋다는 거야. 이 곡물 효소의 좋은 점이 바로 이렇게 스틱 형태로 작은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내가 저녁에 친구 만나러 가거나 회식이 있을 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간편하게 한 포씩 챙겨가서 먹으면 끝인 거야. <laughs> 너무 편하지 않아? 자, 정말 내가 이거를 나는 한 포가 아니라 그냥 몇 포씩 이렇게 쟁여가지고 가지고 다니거든. 너무 그냥 가볍고 간단하고 편리해서 먹기도 좋고. 자, 요거를 내가 이 투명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 요거 이렇게 절취선을 따라서 뜯어주면 돼. 바로 뜯어서 이렇게.
이거 봐봐. 이게 약간 인절미 가루처럼 색깔도 그렇고 입자가 굉장히 곱고 너무나 부드러운 게 한눈에 보여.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한두 번 식사 전에 먹어도 좋고 밥을 먹고 난 후에도 좋고 내가 아무 때나 생각날 때 먹으면 되는 거야. 특히 요거트나 우유, 샐러드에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고, 하지만 나는 지금 우리 궁금러들한테 정확한 맛 표현을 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물과 함께 먹어보도록 할 거야. 자, 이렇게 뜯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인절미처럼 너무 고소하고 우유에 타 마시면 그 미숫가루 있잖아. 미숫가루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맛이야. 나는 약간 <laughs> 배고플 때마다 간식 같은 거 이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때 그냥 한 포씩 먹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들 아마 공감을 할 거야. 아무리 이게 몸에 좋다고 해도 맛이 없으면 사실 손이 잘 안 가잖아. 근데 우리 올데잇의 곡물 효소는 굉장히 고소하고 맛도 있고 누구나 부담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또 이게 사실은 와, 이거 너무 맛있으면 의심하게 되는 <laughs> 궁금러들이 있어. 아니, 그거 혹시 몸에 안 좋은 성분이 들어가서 맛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질문을 하는 궁금러들이 있는데 그런 걱정은 하지 마. 자, 봐봐. 이게 이름이 곡물 효소잖아. 이름 그대로 곡물이 들어있어. 심지어 곡물이 11가지나 들어있어. 그것도 심지어 100% 국내산으로 혼합 유산균까지 12종이나 들어있다고 해. 유산균이 쾌변뿐만 아니라 장 건강을 관리하는 데도 좋다는 거 다들 알고 있잖아. 이 곡물 효소 하나로 효소와 유산균을 모두 챙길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어쩐지 내가 이거를 진짜 먹고 난 <laughs> 이후부터 화장실을 진짜 잘 가더라고. 이거는 진짜 찐 후기야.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고 감미료나 향신료 같은 화학 첨가료는 넣질 않았어. 그래서 우리 임산부나 24개월이 지난 아이도 섭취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나쁜 성분은 생략하고 좋은 성분만 담겨 있다고 하니까 다들 안심이 될 거야. 또 하나 마음에 드는 점은 철저한 위생관리야. 자, 여기 봐봐. 해썹에서 인증도 받았어. 바로 믿을 만한 곳에서 인증을 받았으니까 안심이 되고, 그래서 그런지 재구매율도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나는 소화가 너무너무 잘 돼서 효소가 필요 없다 하는 궁금러들 있어? 하지만 그런 친구들 방심해서는 안 돼. 왜냐면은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체내 효소가 점점 감소를 하거든. 그래서 점점 소화도 안 되고, 속도 더부룩하고, 뭔가 이렇게 나이 먹는 것도 서러운데 참 이게 세월도 <laughs> 야속하고 너무하잖아. 속상하잖아. 그리고 밀가루 덕후들, 밀가루 요정들 이거 잘 봐야 돼. 그 우리 몸속에 있는 효소가 과식을 했거나 또 햄버거나 피자 같은 고칼로리 음식을 먹으면 무리해서 음식물을 소화하느라 효소가 빨리 소모된다고 하더라고. 그렇다고 해서 또 이 맛있는 음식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 봐봐, 이거 내가 정말 놀라운 걸 보여줄게. 이게 뭐냐면 곡물 효소가 진짜로 탄수화물을 분해해 주나 40분 전에 미리 이거를 실험을 해봤어. 이거는 이제 곡물 효소를 탄 물이고 이건 그냥 생수야. 생수에다가 식빵을 미리 40분 전에 넣어놨는데 그냥 물에 넣어놨던 식빵 그대로야. 오히려 퉁퉁 불어 있어. <laughs> 이게 아직 이 우리 몸속에 남아있다라는 거거든. 근데 이 곡물 효소를 탄 물에 식빵을 넣었더니 이렇게 다 분해가 된 거야. 차이가 확실히 보이지? 우리 궁금너들, 내가 왜 이 많고 많은 효소 중에 올데잇의 곡물 효소를 추천했는지 이제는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아무 효소나 먹지 말고 올데잇 곡물 효소로 속 편하게 건강관리 잘하자. 그럼 안녕!